여러분 안녕하세요. 임시 뷰튜버 자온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자, Everyday new face, fun fun. 네, 오늘은 제가 그 다이소 헤어 컬러 트리트먼트를 지금 제 자연 모발 이거 보이시나요? 여기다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자, 보이시나요? 자연 모발.
모발 모발.
모발 모발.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헤어 컬러 트리트먼트.
잠깐만요, 너무 안 보여요.
잠깐, 다시 할게요.
네, 다이소 헤어 컬러 트리트먼트. 네, 가격은 3,000원. 참 착하죠. 자, 요즘에 애쉬하고 블루 계열이 되게 잘 나가서 제가 애쉬 바이올렛 이 두 개 잘 나가는 거 합친 걸 제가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이게 보시게 되시면 탈색모 전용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게 탈색모 전용이긴 한데 초중고생 분들은 탈색을 따로 하실 수가 없어서 제가 자연 모발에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자, 그럼 과연 색깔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구성품 뭐지? 이거 뭐지요? 트리트먼트 하나밖에 없네요. 가격이 저렴해서 그런가? 이거 그거 아닙니까? 소라빵 안에 있는 그 <laughs> 초코 색깔.
초코, 초코.
자, 여러분 이거 이렇게 염모제 이거 트리트먼트를 바르시고 5분에서 한 10분가량 정도 유지시켜 주시면 되시거든요.
안 먹게 조심하세요. 이마에 다 묻었네.
자온님 투블럭이셨나요?
네, 저 투블럭 좋아합니다.
전혀 몰랐네. 염정한 줄 알았는데.
그리고 냄새는 되게 향기나요. 냄새는 강하지 않아요. 염색약 냄새가. 요즘에 스카이키스의 조선생도 약간 이 머리 아닙니까? 대표님 다 됐습니다. 아니, 이거 비하한 건가? <laughs> 조 선생님 좋아요. 예. <laughs> 바르고 나서 머리를 말렸습니다. 그리고 이거 하니까 냄새도 좋고 머리카락이 되게 부드러워진 느낌이에요. 근데 색깔은 생각보다는 그렇게 막 뛰어난 효과를 나타내지는 않는 것 같아요. 탈색모 전용이라서 그런가 봐요. 여러분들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약간 좀 보라 색깔 빛이 이렇게 도는 듯 안 도는 듯 약간 이거를 10분에서 15분 정도 하라 그랬는데 조금 더 그러니까 시간을 조금 더 delay하면, 아니 좀 유지를 하면 또 색깔도 잘 나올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다이소 헤어 컬러 트리트먼트를 제가 직접 해봤는데요. 여러분 만약에 관심 있고 되게 저렴한 가격에 효과를 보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뵐게요. 여러분 그럼 안녕!